먼저 준비물 안내부터 해드릴게요. 저는 브릿지실 한 보를 사용했고요. 그리고 칠 호 바늘, 가위, 돗바늘, 그리고 단수링 준비했고요. 작은 액세서리 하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먼저, 어, 첫 코 잡고 사슬뜨기 열두 코 진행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. 열두 코 해서요. 요렇게 사슬뜨기 열두 코 진행했고요. 자, 여기에서 우리 기둥사슬코 하나 잡아준 다음에요. 이 상태에서 요 코 말고요. 요 코가 첫 코가 되거든요. 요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를 먼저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준 다음에요. 바로 여기다가요. 첫 코 표시 해줄게요. 이렇게 첫 코 표시, 첫 코 표시 해준 다음에요. 이제부터 한 코에 하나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그래서요. 쭉 끝까지 한 코에 하나씩 같이 갈 수 있도록 할게요. 이렇게 말리면 반대로 이렇게 말아서 뒤쪽으로 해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 하면요. 여기 마지막 코 한 코가 남아 있어요. 자, 여기에다가는요. 총 네 코를 집어 넣어 줄 거예요. 자, 하나, 같은 코에다가 네 코를 진행하시면 돼요.
둘, 이렇게 하다 보면 모양이 이쪽으로 점점 가지거든요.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라운드 타원형 모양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. 여기 끝에 처리했던 첫 코 잡았던 요 부분 있죠? 요 부분을 이렇게 같이 자연스럽게 같이 떠주시면 됩니다. 자, 요렇게 해서요. 네 코 했고요. 그 다음부터 옆에 코 있죠? 여기 옆에 코, 옆에 코, 옆에 코. 여기에다가요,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줄 건데요. 요 짧은뜨기 해줄 때요, 여기 맨 처음에 사슬뜨기 할 때 조금 짧게 남겨둔 요 실 있죠? 요거를요, 함께 같이 뜰 거예요. 그래야 마무리를 따로 안 하고 진행한 다음에 그냥 가위로 싹 자르기만 하면 되거든요. 자, 여기 같이 잡고 한 코에 하나씩 진행을 해주겠습니다. 어디까지 하냐면요. 지금 세 번째 코 했고요. 쭉 가서, 어, 열한 코 해주셔도 되고, 열한 코 세면서 여기 단수링 표시한 부분 있죠? 이렇게 앞에까지 오면 열한 코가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쭉 열한 코 진행해 볼게요. 요쯤 돼서는 같이 했던 요 짧은 끈은 안, 짧, 짧은 끈은 안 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요. 자, 여-, 지금 열 코까지 왔거든요. 여기가 열한 코입니다. 열한 코 하고요. 여기 지금 여기 보시면 첫 코 했던 요 자리 있죠. 어, 요 자리 확인하신 다음에요. 여기 이쪽에다가 확인하신 다음에 여기서 같은 자리에다가요, 세 코만 더 해줄게요. 하나, 둘, 세 코. 이렇게 세 코 해준 다음에요. 지금 마지막 코 단수링 한 표시 있잖아요. 요 자리에다가 단수링 떼주고요. 빼뜨기로 마무리를 지어줍니다. 그럼 요렇게 타원형 모양이 나왔습니다.
자, 요 상태로 해서요, 바로 계속 이어나갈게요. 요 상태로요, 사슬 기둥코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해준 다음에요, 여기 스타스티치 했던 거 그 전 영상에 나왔잖아요. 그거를 해줄 건데요. 이렇게 살짝 빼준 다음에요, 여유있게 빼주면 여기 바늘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구멍 정도가 나올 거예요. 이렇게 빼준 다음에요, 요 코 말고요, 그 다음 코에다가 넣고 빼주세요. 여유있게 넣고 빼주세요. 그런 다음에요, 바로 옆에 요 코 있죠? 여기다가도 넣고 빼주고, 지금 네 개 뺐죠? 다섯 번째 빼주고, 여섯 번째도 빼주고. 자, 이런 다음에요, 실을 걸고 한꺼번에 쭉 빼줍니다. 자, 여기 라운드 쪽으로 왔는데요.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여기 뒤쪽으로 푹 찔러서 빼주고, 바로 옆에 사슬코 좀 안 보이지만 이렇게 보이면 여기 구멍 있죠? 여기다가 넣고 빼주고, 또 한번 넣고 빼주고, 그러면 마지막 한 번 더 넣고 빼주고, 그러면 둘, 넷, 여섯 나오죠? 이렇게 한 다음에 쭉 빼주고 이렇게. 자, 그러면요, 여기 무늬 모양을 몇 개가 있나 한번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, 열세, 열네. 열네 번의 무늬 모양이 나왔으면은 딱 맞게 잘 하신 거예요. 이렇게 한 다음에요, 자, 여기에서요, 한길 긴뜨기를 옆에다 이렇게 해서 한길 긴뜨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나서요, 여기 보이시는 여기 단수링 표시한 부분 있죠? 요거 떼준 다음에요, 빼뜨기로 이 단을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렇게요. 그러면 지금 모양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지금 스타스티치의 모양이 별 모양이 반만 됐어요. 어, 한 번, 한 번 더 올려서 별 모양 만들어줘야 되거든요. 그 전에요, 여기 짧은 실 있잖아요. 요거 마무리하고 왔었잖아요. 요거를 조금 가위로 자르고 나서 자른 상태로 마무리 지은 상태로 해놓고 갈게요. 하면서 자꾸 걸리니까요. 요거는 가위로 이렇게 싹둑 자르고, 자, 이렇게 한 다음에요. 지금 이렇게 왔죠? 자, 이렇게 온 상태에서요, 사슬뜨기를요, 하나, 두 번 해줍니다. 두 번 해주고요. 그 상태로 뒤집어 줄 거예요. 뒤집어 준 다음에요, 지금 제가 살짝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모양이 원래 여기가 앞인데요, 여기가 아니라 이쪽으로 조금 살짝 뒤집었어요. 요거 어디 해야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 긴뜨기로 해야 돼요. 백을 만드신 분들은 잘 아실 거지만 혹시라도 요 영상만 보시는 분들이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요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쭈루룩 해서 뺐던 그 모양 있죠? 이렇게 쭈루룩, 여기 뒤에 쭈루룩, 그리고 그 안에 여기 있는 구멍이 있어요. 여기다가요, 긴뜨기를 두 번 해주겠습니다. 찔러서 긴뜨기, 찔러서 긴뜨기, 긴뜨기 두 번 했죠? 자, 여기 상태에서요, 여기 첫 코 자리에다가 단수링 표시를 하고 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엔 어디겠어요? 여기 한 칸 띄고요. 그 다음 칸이에요. 그 다음 칸인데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여기 라운드 여섯 개 라운드가 쭈루룩 있죠? 요 라운드가 감싸고 있는 요 구멍. 계속 요 구멍에다가 긴뜨기를 두 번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. 해볼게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서요. 긴뜨기 쭉 돌아서 여기 단수링 한 표시한 데까지요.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긴뜨기도요, 한 코에 두 번, 두 코씩 하잖아요. 거기에 총 열네 번을 진행하는 겁니다.
자, 지금 이렇게 하나의 스타 스티치가 만들어진 상태에서요. 다시 이 상태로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놓으시고요. 사슬뜨기를 하나, 둘, 셋을 한 다음에 요렇게 편물을 뒤집어서요. 요렇게 보이도록 하시면 되고요. 요거를 한 번 더 어, 진행하는 거를 시작 부분 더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 여유 있게 뺐죠. 그런 다음에 요 사슬 아니고 그 다음 두 번째 사슬 코에다 찌르고 빼고 또 찌르고 빼고, 사슬뜨기 한 부분에서는 요렇게 어, 중간중간에다가 끼워서 넣으면 되고요. 아까 아이고 죄송합니다. 솜 있는 걸 안 잘라줬어요. 다시. 자, 지금 사슬뜨기 해서 편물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린 상태에서요. 여기 두 번째 사슬 한 번 더 하고요. 그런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요 사슬코 있죠? 두 코에다가 다 찌르고 빼고 찌르고 빼고 또 한 번 찌르고 빼고 해서 총 여섯 개의 실이 보이면 한 번에 실을 걸고 빼주면 됩니다.
열네 번의 반복적인 스타스티치 진행을 했고요. 자, 마지막에는 꼭 한길 긴뜨기로 마무리를 해준 다음에요. 여기 단수링 한 표시한 부분 있죠? 여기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고요. 이 상태로 사슬뜨기를 두 번 올린 다음에요. 편물을 뒤집어주고 진행을 하고요. 힘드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살짝 뒤집은 상태에서 여기 처음에 보이는 라운드 여기 부분 있죠? 여섯 개 쭈루루 같이 했던 부분, 요 부분이 감싸고 있는 구멍에다가
긴뜨기를 두 번 먼저 여기 첫 코 해준 다음에 긴뜨기 두 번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구멍에도 긴뜨기 두 개, 한 코에 두 개씩 넣어주면 열네 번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반복적으로 계속 똑같이 긴뜨기 한 코에 두 코씩 넣어주는 거 반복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.
여기 마지막 라운드 여기 여섯 개 라운드 구멍 긴뜨기 두 개 했고요. 자, 그런 다음에 옆에 코에다가
긴뜨기를 한 번 더 해주고 나서 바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스타스티치 모양 세 단을 올린 다음에요. 요 상태에서요, 빼뜨기로 마무리를 지어줄 거예요. 자, 여기 이 상태로 해서요, 먼저 코 하나를 잡고요. 그 상태로 이렇게 이쪽으로, 이쪽 보이는 대로 앞쪽이죠. 앞쪽으로 해서 빼뜨기를 진행해 주겠습니다. 이렇게 코에다가 넣고 빼뜨기. 자, 빼뜨기 첫 코에다가는 꼭 단수링 표시해 주세요. 특히 초보자분들께서는 단수링 표시해 주시는 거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단수링 표시 해주고 빼뜨기, 다시 빼뜨기, 이렇게 빼뜨기. 자, 여기 요거는 코에 안 칠게요. 이렇게 해서요. 여기 단수링 한 표시 있죠? 여기까지 해서요. 요 앞에서 이렇게 쭉 실을 당겨서 가위로 싹둑 자른 다음에요. 이거를 다 당깁니다. 어, 여기 보이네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요. 실을 돗바늘에다가 끼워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요. 여기 마지막 요 코 있죠? 요 코에다가 자, 요렇게 어, 빼뜨기까지 해서 왔고요. 이제 요, 요 부분, 요 부분을 할 건데요. 요것도 어렵지 않습니다. 여기 맨 끝에 보시면요, 스타스티치 했던 부분 있죠. 여기 하나, 둘, 셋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줬을 때 여기 가운데 있죠. 여기 요 부분을 봤을 때 위로 보시면 요렇게 보이실 거예요. 빼뜨기 한 부분이 이쪽과 이쪽 있어요. 두 개, 양쪽 두 개, 가운데 양쪽 두 개 보이시죠? 요 두 개에다가 요렇게 요 부분과 요 부분과 그리고 옆에 부분, 요 부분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 상태로 해서요, 코바늘이랑 실을 좀 갖고 올게요. 이렇게 실을 좀 갖고 오고요. 코바늘도 갖고 올게요. 그래서 요 자리 기억하시고 요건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요, 요 사슬에다가요, 코바늘을 찌른 다음에요, 요대로 실을 가지고 와서요, 그대로 걸고 빼주겠습니다. 이렇게 빼준 다음에요, 요 상태로 사슬뜨기를 진행할게요. 사슬뜨기는 총 열일곱 코 진행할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요대로 해서 여기다가 넣고요. 다시 걸어서 요 상태로 빼뜨기로 해서 이렇게 가지고 온 다음에요, 요 상태로요, 실을 쭉 빼서 가위를 이용해서요, 싹둑 잘라 주신 다음 자, 이렇게 고리까지 다 해서 왔고요. 어, 여기에다가 요런 어, 자그마한 액세서리 있죠? 하나 이렇게 다, 다셔가지고요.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. 요거 끼울 때는요, 너무 헐렁하지 않은 선에서 약간은 약간 처음엔 좀 타이트할 정도의 거리를 두고 하시면 좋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스타스티치 했던 부분 아래쪽에다가 달 거거든요. 요거는 바늘과 실을 이용하셔서
다시면 되세요.
자, 이렇게 해서요, 조그마한 미니 지갑까지도 같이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즐겁고 재밌는 뜨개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